자, 오늘도 빠르게 알아보는 서브컬처 게임 일정표 시월 십삼일부터 시월 십구일에 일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보시기 전에 영상 하이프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가시죠. 시월 십사일 화요일 블루아카이브 한섭 가피나 픽업이 시작됩니다. 복각으로는 가이드 츠바키와 우미카가 복각 라인업에 섰습니다. 명일방주 중생의 여정 한정 이벤트 업데이트가 진행되고요. 엑시아 더 뉴 커버넌트 한정 헤드헌팅과 루무엔 픽업이 진행됩니다. 그리고 화요일 이십삼 시 밤 늦게 젠존제 특별 방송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잠 못 드는 밤에 속상임이라는데 뭔가 에이에스엠알 라디오 같은 느낌의 방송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어서 시월 십오일 수요일에 젠존제 이 점 삼 지난날의 꿈을 기억하는가 신규 스토리 업데이트가 진행되고요. 상반기 픽업인 루시아 픽업이 진행됩니다. 루시아는 에테르 지원이고 복각은 비비안입니다. 저같이 지원이나 이상 파티 파츠가 부족한 뉴비에게는 파츠 주워가기 딱 좋은 픽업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같은 날 붕괴스타레일, 이 남자는 공짜로 다 줍니다. 다낭 등왕 픽업이 시작되고요. 같은 날 오픈 시 바로 지급될 것 같으니 이날 까먹지 말고 잘 받아가시고요. 복각은 안악사입니다. 자, 그리고 우마무스메 한섭 드림저니 픽업이 시작되고 신규 육성 시나리오도 업데이트됩니다. 그리고 명일방주 업데이트에 이어서 지에스 이십오 콜라보가 십오일 수요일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블루아카이브 애니메이트 콜라보 카페가 개최됩니다. 여러가지 콜라보 메뉴가 준비되어 있고 일정 금액 이상 구매하면 종이 코스터랑 포스터, 티켓 등등 기간별로 많은 콜라보 굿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개최 매장은 애니메이트 카페 홍대점, 부산점이며 신규 일러스트 굿즈 선행 판매도 온라인 예약으로 판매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월 십육일 목요일 소녀전선 투 망명 한섭 플로렌스가 출시됩니다. 복각은 페리인데 갑자기 전도는 싹 다 집어치우고 탕류 서포터가 등장한 모습입니다. 탕류 스프링필드랑 같이 탕류 조합을 하시려면 꼭 데려가는 픽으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픽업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날 신월 동행 업데이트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천년의 사막 버전 업데이트가 진행됩니다. 첫 한정캐로 절경 픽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승리의 여신 니케 업데이트가 진행됩니다. 신규 니케 델타 닌자시프가 등장하며 다양한 이벤트로 라피 레드후드 코스튬과 기타 등등을 이벤트로 뿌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시월 십칠일 금요일 브라운더스트 오후 일곱 시에 할로윈 공방이 예정되어 있고요. 할로윈 이벤트랑 개선사항 그리고 실시간 소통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추가적인 게임 소식입니다. 소녀전선 원 스토리가 최종장에 돌입한다고 합니다. 소녀전선의 이야기도 끝을 맞이한다고 하며 이번이 찐찐찐 찐막이라고 하는데 소녀전선 투라는 십 년짜리 스토리 미래시도 있어서 그 사이에 떡밥이 뭔가 해결되지 않을까 싶네요. 신게임 헤이즈 리버브 사전 예약이 진행됩니다. 중섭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오픈했었고 일섭도 따로 있는데 이번에 국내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도 대놓고 십구 금 때려박고 시작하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수위와 고퀄 일러스트가 유명합니다. 자, 이렇게 시월 십삼일부터 시월 십구일에 일정을 정리해봤고 카페나 미믹 여러 커뮤니티 운영을 시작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고바!